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최근 2~3년 사이에 낯선 벌레가 집단 출몰해 시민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이 벌레를 없애달라는 민원이 속출하면서 지자체도 긴급 방제에 나선 상황인데요. 우리 지역에 나타난 사랑벌레와 대벌레 모두 사람에게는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 않지만 대벌레처럼 산림에 피해를 줄 수 있는 돌발해충은 적절한 방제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.
네, 이번에는 국립산림과학원의 남영우 연구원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연구원님 먼저 이 돌발해충이 사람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. 대벌레와 같은 돌발해충의 방제 적기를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다고 들었는데요. 이 소식부터 들어볼까요?
아, 네. 일단은 곤충은 변온동물이기 때문에 그 자신이 처한 그 외부의 기온에 따라서 체온이 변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체온이 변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그 몸에 있는 대사라든지 이런 속도가 결정이 돼요. 온도에 따라서. 그래서 그런 특성을 이용해서 이제 온도를 가지고 이제 이게 발육이 얼마나 되는지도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 과학원에서 개발한 모형은 그 월동, 그러니까 알로 월동을 하거든요, 대벌레가. 그래서 알로 월동했을 때 그 알이 노출되는 온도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언제 부화할지 예측하는 그런 모형이 되겠습니다.
네, 이 돌발해충이 골칫거리가 되지 않게 하려면 적절한 때에 좀 방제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자료들이 좀 도움이 되겠네요.
그런 모형을 개발하게 된 배경은 뭐냐면 이제 사실 그 방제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밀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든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 밀도를 우리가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적정한 밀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관리라는 측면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방제죠. 방제라는 측면에서 이제 방제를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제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나 노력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지금 대벌레 같은 경우에는 알에서 이제 부화해서 1, 2령일 때 방제 효과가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기에 방제를 할 수 있으려면 적어도 우리가 알이 언제 부화해서 1, 2령 시기에 도달하는지 알면 우리가 그 시기에 맞춰 방제할 수 있잖아요. 또 그런 것들 방제 효율, 방제 적기를 이제 판단하기 위한 그런 기본 자료를 제공하고자 그 모형을 만들게 된 겁니다.
네, 저희가 앞서 전해드렸지만 이 돌발 해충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으로 기후 변화를 꼽고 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 지금 앞으로 이 돌발 해충의 종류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십니까?
네, 사실은 이제 그 물론 해충마다 다 달라요. 해충마다 생활 특성, 생태 특성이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기후 변화가 진행됨과 동시에 이제 좀 그 저온성 해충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불리한 환경에 놓이게 되는 거고요.
그와 반대로 이제 오히려 그런 따뜻해지는 기온이 점점 더 유리해지는 해충도 있을 거고요. 근데 이제 그건 해충마다 다를 텐데요. 그래서 이제 과학원에서 1968년부터 이제 예찰 조사를 진행을 해왔습니다, 지금까지. 그래서 그 중에 일부 한 30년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어요. 그냥 간단하게 일평균 기온하고 그 다음에 돌발 산림해충에 발생하는 종수하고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그러니까 연평균 기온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발생하는 돌발 산림 해충의 발생 종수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추측해 보건대 이제 기온, 뭐 지구 온난화라든지 기후 변화로 인해서 기온이 올라가게 되면 점점 더 많은 다양한 그런 산림 해충들이 발생할 확률이 또 올라간다, 이렇게 추정할 수 있을 거예요.
네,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국립산림과학원 남영우 연구원이었습니다.